제가 그래서 반지를 하나 선물 받아야 될 것 같아.
어, 어.
내가 백화점에 가서 원하는 실가락지를 하나 골라놨어. 그 브랜드에 가서 그 사이즈에 그걸 좀 사줘. 그래가지고 가서 사서 저한테 이제 사귀자고 프로포즈를 하고 같이 이제 만나게
네네.
어.
되었죠. 확실하게.
이야, 그럼 서로 커플링을 하신 겁니까? 아니면 따로?
근데 저만 받았어요. 저만. 네. 여자가 받는 게 상징적이니까요.
어.
네. 남자들은 반지 귀찮아서 잘 안 끼고 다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네.
근데 설마 결혼도 먼저 하자고 하셨어요?
까는군요. 네.
아, 그러니까 사실은 결혼을 먼저 이제 하기로 양가가 다 합의가 돼서 이제
네.
음.
물밑 작업을 이제 조용히 하고 있을 때 이제 누나 두 명이 미국에 사세요. 시애틀에서 살고 계시는데 음. 누나들한테 인사하러 가자 해가지고 오빠랑 저랑 시애틀로 같이 가서 누나네 집에 갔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같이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다가 시내에 잠깐 나가자는 거예요.
네네. 네.
같이 둘만 식사를 하자는 거예요. 지금까지 계속 가족들하고 같이 식사하고 시간 보내고 그랬거든요.
음. 네네.
대화 나누고. 근데 이렇게 식사를 하고 있는데 마지막 디저트를 먹을 때가 됐어요.
아.
거기 맨 아래 오늘의 셰프의 디저트가 네, 백 불짜리가 있는 거예요.
아, 추천.
십만 원이 넘는 게 있는 거예요. 보통 십 불인데 딱 밑에 것만 백 불짜리가 있는 거예요.
이야. 음. 주방장 추천 요리.
네, 근데 제가 티라미수랑 커피를 시켰는데 그거를 먹자는 거예요.
주방장 그 추천 요리.
네, 스페셜 그 디저트를. 그래서 아, 이거 너무 비싼데 우리 그냥 티라미수 먹자. 그랬는데 아, 그래도 티라미수도 먹고 이것도 먹자.
음, 음. 음.
그래서 그래, 오늘 그냥 기분 내려나 보다 하고 시켰는데 한참 뒤에 종업원이 은쟁반에다가
음.
장미꽃 한 송이하고 그 반지 케이스하고 해가지고 가지고 딱 나오는 순간부터 저는 진짜 예상도 못했는데 무릎을 꿇고 저한테 반지를 껴주면서 네, 나하고 이렇게 결혼해 줄래 이렇게 딱 하는데 제가 그때 벌써 은쟁반 나올 때부터 너무 놀래가지고 되게 많이 울었거든요.
우와. 그걸 그, 레스토랑에서. 우와. 네.
그 알고 보니까 그 메뉴판도 디저트 메뉴판도 직접 프린트해가지고 프로포즈 하겠다고 갖다 준 거였더라고요.
아하. 아, 이야, 자상하네.
네, 그래가지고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근데 옆에 있던 외국인들이 휘파람 불고 어, 박수 주면서 막 하면서 어, 어, 막
어. Wow!
영화에 나오는.
와, good! Get out!
노래하면서 네, 네.
Get out! 야, 나가세요, 나가서! 아, 뭐야, 여기서! 매니저! What's the matter? 어?
훌륭하십니다, 선배님, 정말. <laughs> 되게 네, 알았다고 결혼하겠다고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Yes? 어.
이야.
대답을 했죠. 바로.
아. 네.
아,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게
예, 예. 뭐요?
이제 제가 또 요런 거에 민감하잖아요. 근데 이 반지가 조금 더 이 그 제 스타일이었으면 제 스타일이었으면 좋았을 거야.
예.
아쉬움이 좀. 제가 이제 처음에 우리 사귀는 그 증표로 반지 선물해줘라고 했을 때
네.
네.
제가 실가락지를 정말 실가락지를 골랐거든요. 근데 정말 또 실가락지를 제가 좋아하는 줄 알고 또 실가락지를.
네.
<laughs>
순수하셔가지고.
네, 또 제가 실가락지를 정말 좋아하는 줄 알고 그래서 제가 눈물을 흘리고 나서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아, 이게 <laughs> 실가락지구나.
실각지였어요.
야, 그 눈물을 흘리는 와중에서도 아, 이게 실이구나.
아, 이거 뭐야?
근데 우리 저 한지혜 씨가 굉장히 머리도 비상하시고 또 치밀한 전략가에 데뷔도 제가 보니까 뭐 고등학교 때 슈퍼 모델로 데뷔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어?
십칠 세, 백칠십일.
어, 아, 열일곱 살.
야, 어쩜 좋아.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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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인생이 많이 바뀌었어요.
어머.
와.
어머, 어머, 어쩜 좋아.
이야, 바닷가.
이야.
어머, 어쩜 좋아.
저때 백칠십일이구나.
어머, 너무 촌스럽다, 진짜.
아, 공현주 씨가, 아, 성유리 씨, 김민우 씨, 한예슬 씨.
공현주 씨. 어머,
안에서 시대에 나왔군요.
아, 한지혜 씨.
이번 대회 막내진이
안 돼, 말하지 마!
아, 이때 얼굴이 있다.
말하지 마!
삼십육 번 이지혜입니다.
<laughs> 말하지 마!
나이는 어리지만 무대만 서면 결코 어리지 않는 당당한 모델.
말하면 깨니까 말하지 마.
수줍은 듯하지만 과감한 끼가 숨겨져 있는 모델 이지혜.
저 멘트도 직접 자기가 다 생각해서 하는 거거든요.
기억해주세요.
자기가 쓰는 거예요, 멘트를.
와, 이야.
저 때 하는 말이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이야,
<laughs> 아.
어. 아니, 근데 그, 그 얼굴이 진짜 그대로 있네요.
네.
자신감 있네요.
네.
네.
네, 수줍은 듯하지만 자신감 있는 모습 보여드리겠다.
예, 이야.
네.
저 때 저런 말을 했군요, 제가.